둘, 세 개, 세 그루가 났네요. 수박씨가 세 그루 났어요. 이거 하나에 천 원에서 천오백 원 하면은 한 삼천 원어치 난 거예요. 씨앗, 씨앗을 심었는데 이것은 한 육천 원, 칠천 원 나오고. 아, 수박씨 종잣값만 해도 다섯 개, 여섯 개, 세 개면 뭐야. 만 원, 만 오천 원을 절약했어요. 아, 수박 모종값으로. 이제 부추를 잘라 먹었더니 또 이번 비에 잘 자랐네요. 부추가 또 잘 자랐어요. 어, 이제 이건 이제 씨앗을 심은 거고, 이제 모종을 심은, 어, 모종을 심은 이제 수박한테. 이번에 어제 비가 와서 고구마 순을 옮겨 심었어요. 여기는 해가 나오니까 시들시들하죠. 어, 이거 고구마.